찾으신 줄 알고 14절에서 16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앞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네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아름답고 기쁨이 넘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제목대로 되기를 원하십니까? 제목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아름답고 기쁨이 넘치는 인생. 우리 하나님은 성도님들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님들이 아름답고 기쁨이 넘치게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15절 말씀은 천국의 모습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천국의 모습 15절 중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영원한 아름다움, 대대의 기쁨. 이 땅에서는 좀 힘들죠? 천국 가면 이렇게 됩니다. 천국 가면 영원토록 늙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IMF도 없고 코로나도 없고 영원토록 영원토록 아름다워요. 한 33살쯤에서 늙지를 않는다니까. 그 참 신기하죠? 그 다음에 기쁨이 또한 넘쳐. 천당에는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기쁨이 넘치는 곳이 천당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해 주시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당 가서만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아름답게 살고 기쁘게 살 수 있는 번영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크게 합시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 또 우리 대한민국이 과거에 기독교 들어오기 전에 어땠습니까? 예. 이제 15절을 전반절을 보시면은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에 우리 대한민국이 기독교 들어오기 전에, 또 우리 개인적으로 볼 때는 예수님 믿기 전에 우상숭배하고 죄짓게 될 때 그때의 모습입니다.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그 다음 14절, 너를 괴롭히던 자가 괴로움을 많이 당했다 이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외세의 공격을 많이 받았다 그럽니다. 1800번 이상 그렇게 많이 공격을 받았대. 근데 먼저 공격하고 쳐들어가지는 않아요. 착해가지고. 예. 중국에 수도 없는 공격을 받고 일본에게 공격받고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또 우리 개인적으로 볼 때는 마귀 사탄에게 공격당해가지고 귀신 섬기면서 우상 숭배하고 점치고 굿하고 세상 풍속 따라가고 공중권세 자본 따라가고, 예, 이제 에베소서 2장 1절로 3절까지를 보시면은 거기에 예수 믿기 전에 그 모습이 잘 기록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311페이지 보시면, 예, 우리 예수 믿기 전에 그 모습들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 풍조를 따랐다. 공중권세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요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 에베소서 2장 2절 3절 다 같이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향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 전의 모습이 예수 믿기 전의 모습, 세상 풍조를 따라가고 공중권세 잡은 자가 마귀입니다. 귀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오늘 본문으로 볼 때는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고 내게 오는 자가 없었고 너를 괴롭히던 자가 내 자손을, 예, 너를 괴롭히던 자가, 그런 일이 많이 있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대한민국의 복음이 130년 전에 들어오고 개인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허물과 죄악은 회개 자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의 구세주 되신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성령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아름다운 인생, 기쁨이 대대로 넘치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현재 성도의 생활은 영원한 아름다움, 대대의 기쁨이 넘치게 된다.
우리 성도님들이 일평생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름다운 인생. 그래서 부부 사이에, 부모 자녀 사이, 성도 사이에 우리 세상에서는 나이가 들면 주름도 가고 머리도 휘어지고 그 다음 다리 힘도 없어지고 때에 따라 아프기도 하고 그래 하지만 부부 사이, 부모 자녀 사이, 성도 사이에 항상 바라볼 때마다 참 옷 맵시가 납니다. 머리 참 이래 잘 이발을 잘 하셨습니다. 얼굴 모습이 참 이래 아름답습니다. 서로서로 아름답게 이렇게 칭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노사연이 노래하는 걸 보니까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뭐 어떻게 된다고요? 익어간대. 더 아름답게 풍성하게 익어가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예. 태양이 뜨는 것도 아름답지만 서양도 아름답다 이거예요. 새싹이 아름답게 돋는 것도 참 신기하고 놀라워요. 겨울에 다 메마르게 죽은 것 같은데 그 엄동설한을 거치면서 그 가지가지마다 얼어 죽지 않고 봄이 되면 새싹이 파릇파릇 연두색으로 올라오는 걸 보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신기해요. 교회 앞에 공원에 봄에 피는 꽃은 어때요? 잎사귀보다 꽃이 먼저 올라오죠. 예, 목련, 개나리, 진달래 꽃이 먼저 쫙 올라와. 아, 나무에서 잎사귀도 없이 꽃이 올라오는 거 보면 얼마나 신기해요. 예, 봄에 새싹 돋는 것도 참 신기하고 하지만 예, 가을에 단풍 드는 걸 보면 또 얼마나 이쁩니까? 대한민국의 단풍. 예. 동남아는 가면은 그냥 1년 내내 여름이고 더우니까 단풍이라는 게 없잖아요. 단풍나무는, 예, 대한민국 단풍이 오 울긋불긋 산에 단풍 드는 거 보면 신기하고 놀랍지요. 우리 사람도, 예, 청년 때도 학생 때도 청년 때도 중년 때도 그러나 노년도 아름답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잘 믿으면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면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은혜가 충만하면, 성령 충만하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성령 충만해서 기쁨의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인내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 그리고 두 번째 열매가 기쁨의 열매잖아요. 기쁨의 열매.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항상 성령 충만해서 기쁨이 넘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14절 보니까 현재 성도님들의 생활 영원히 아름답고 대대의 기쁨이 되는데 14절 괴롭게 하던 자들이 몸을 굽혀 나온대. 우리를 괴롭게 하던 자들이 몸을 굽히고 우리한테 온다는 거예요. 몸을 굽히고. 그다음 너를 멸시하던 자가 내 발 아래 와서 엎드린대요. 14절, 우리 14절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내 발 아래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내 발 아래 엎드린답니다. 엎드려. 그리고 15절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누가? 하나님이. 내가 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를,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살아가는 성도님들, 우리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으로 우리를 채워주신다 이겁니다. 예, 우리가 지금 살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살기가. 저는 전쟁 끝나고 1950년 6월 25일 날 전쟁, 53년도에 전쟁 끝이 나고, 전쟁 끝나고 나서 7년 있다가 제가 태어났으니까, 예. 근데 우리가 못 살 때죠. 못 살 때. 그때는 껌을 한번 씹으면 며칠 동안 씹는다? 최소한 3일에서 일주일. 껌이 귀하니까 껌을 씹어가지고 저녁에 잘 때는 어디 붙여? 벼름박에 딱 붙여. 아침에 일어나면 또 그걸 또 씹어야 돼. 그러면 벼름박 종이가 좀 붙으면 그거 살짝 띄고 또 씹어. 최소한 3일. 더 가난한 집은 일주일. <laughs> 그 다음에 학교 가서 우유, 옥수수 가루, 옷 같은 거 배급, 미국에서 오는 것도 배급. 예. 그 다음에 또 이가 왜 그래 많아? 저녁마다 호롱불에 둘러앉아가지고 이 잡느라고. 이를 잡아가 또 죽인다. 그냥 엄지손가락으로 뚝! 뚝 하면 피가 그냥 엄지손가락에 피철갑이 되네. 또 시골에 목욕탕이 없잖아요. 소주 끓이고 나서 소주 가마에 뜨뜻한 물에 발 씻고 목욕까지 못해. 목욕은 웬만하면 못하는 거야. 무릎이고 뭐고 때가 새카매 붙어가지고 그 봄 돼야 그거 이제 씻어내는 거예요. 와, 참 못 살아, 못 살아. 학교 가면 여학생들 머리에 석회, 머리가 기르니까 세카리, 석회 그게 허연 게 붙어 있어. 심한 애들은 이가 기어 나와요. 진짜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았다니까. 어디 세탁기가 있어요? 세탁기가. 어디 전화가 있습니까? 전화가. 마을에 전화 한 대밖에 없어.
이장 집에 마이크가 있어가지고 우리 형님은 그때는 어디 나가 있었고 제 이름 부르기가 힘들으니까 제 밑에 동생 이름을 불러요. 나는 건너뛰어버려. 권규 발음이 안 되니까 잘. 권오달 어머니는 남아서 전화 받기 바랍니다. 그러면 번개처럼 뛰가 이래 가서. 그럼 조금 있다 이제 교환이 전화하면 그 전화를 받는 거야. 이런 시대가 있었다니까. 이런 시대가. 그 다음에 집에 전화 들어오게 되고, 우리 때는 테레비가 마을에 한 두 대밖에 없어가지고 그 집에 전체 다 실화극장, 그 다음에 역사극 보러 가는 거야. 그냥 그 집이 극장이야, 극장. 밤 10시까지 그거 보고 흐트러지는 거야. 그 집은 참 힘도 많이 들었겠어. 그 후에 집집마다 테레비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전화기가 들어오고 그랬습니다. 참 못 살았습니다. 빨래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 근데 지금은 세탁기가 빨래를 다 해요. 건조기에 집어넣으면 다 말라주네, 말라줘. 참 희한해. 그래도 대한민국 성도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행복 지수가 낮아요. 낮아. 행복하지 않다는 거야. 이 문제가 아닙니까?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는도다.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그냥. 예. 세상의 것은 아무리 명예의 권세 물질을 줘도 바닷물 마시는 것 같아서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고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불평, 불만, 짜증이 그냥 점점 더 올라간다니까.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냥 빠른 빠른 빨리빨리 시대가 되다 보니까 짜증도 더 빨리 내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천당 가면 이거 영원토록 이루어지는데 우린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천국을 누리고 맛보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교회는 천국의 지점이요, 가정은 천국의 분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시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있지만 천국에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고 계시고 영적으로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하늘나라가 성령 충만한 곳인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 부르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내 마음이 천당이 되어서 기쁨이 넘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해서 기쁨이 넘치면 얼굴이, 따라하십시다. 천사 얼굴처럼 된다.
잘생기고 못생기고가 상관이 없어요. 천사 얼굴처럼 된다 이거예요. 천사 얼굴처럼. 간혹가다 우리 찬양팀들, 또 텔레비 나오는 방송의 찬양팀들 참 은혜 받아가지고 찬양인도 하는 모습을 보세요. 그 모습이 얼굴이 바로 천사가 아니고 누가 천사겠습니까? 은혜 충만해서 찬양하는 그 모습들, 은혜 충만한 모습, 그 기쁨이 넘치잖아요. 기쁨이. 하늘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기쁨이 넘치는 곳이 천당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마귀 사탄이 물러갔으면 이미 하늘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했느니라 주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수님 마음속에 모시고 성령 충만하면 내 마음 천국, 가정 천국, 교회 천국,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름답게 사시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십니다. 참으로 아름다우십니다. 예, 아름다우십니다. 그 다음에 대대로 기쁘게 삽시다. 예, 기쁘게 살아야 돼. 기쁘게. 기쁘게 살아야 건강이 온다니까. 건강이. 예. 기쁘게 살면 웃으면 복이 오고, 기쁘게 살면 건강해져. 건강해. 웃으면은 엔돌핀이 나오고, 감사, 감격해서 감동되면 그 엔돌핀보다 더 센 거 다이돌핀이 나온다잖아. 그럼 그것이 암세포 같은 걸 막 잡아먹어. 그래가지고 건강해져. 건강해져. 예, 예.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하는 성도는 감사가 또 나오잖아. 감사가. 예, 항상 우리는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 조건. 아무리 어려워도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어. 아무리 어려워도 감사 조건을 찾으면 감사 조건이 나와요. 욥을 보세요. 그 상황에서도 찬송 부르잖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주여 욥과 같은 믿음을 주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찬송 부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웃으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웃으면서 얼굴이 늙어야지, 인상을 팍팍 쓰면서 늙으면 신경질을 안 내도 얼굴이 무섭게 보인다니까요. 옆에 가기가 무섭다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이렇게 아름답게 기쁘게 능력 있게 잘 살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경제 10대 대국이 되었습니다. 6.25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가 76불, 66, 67불, 그 왔다가 67불, 70불 왔다 갔다 했다니까요. 물론 화폐 가치가 그때는 더 높지만 지금은 어때요? 3만 2천 불, 3만 3천 불, 5천 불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더 올라가야 돼, 4만 불로.
그래서 경제적으로 10대 강국이 되고, 그 다음 군사력은 5등, 강대국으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6등이랍니다. 6등. 뭐 일본도 제껴, 이탈리아도 제껴. 그래서 뭐 7등에서 막 8등에서 우리 6등으로 올라왔대. 6등으로. 그 강대국을 따지고 때는 뭐뭐 하는 거 아니? 경제력, 국방력, 대기업, 그 다음 문화, 그 K-팝, K-팝, 예, K 문화가 우리 대한민국의 드라마하고 그 다음에 이 노래가 아주 세계적으로 막 번져가니까 그게 또 이제 강대국 되는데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 14절 말씀에 괴롭게 하던 자들이 몸을 굽혀 나오고 너를 멸시하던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린다 그러더니, 지금 일본에 가면 젊은 학생들 있잖아요. 한글 배우려 그러고 우리나라 막 노래 따라 부르고 막 우리나라를 따라 한다는 거예요. 일본이. 한때는 일본 문화가 들어오는 걸 좀 겁을 냈잖아요. 우리가 그거 너무 빠져들까 봐. 근데 지금은 반대가 돼서 일본 젊은 학생들이 우리나라 걸 배우려고 지금 막 그래요. 그리고 미국에서 우리 젊은이들 햄버거 막 우리 육식 서양처럼 음식을 그려 먹다 보니까 뭐 대장암도 많이 걸리고 통풍도 걸리고 등등 이래 되는데, 지금은 미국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비빔밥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음식, 김치라든가 이런 음식들이 건강식이라는, 건강식. 그래서 한국 식당을 열어놓으면 그렇게 많이 온다잖아요. 지금 바뀌고 있는 거예요. 바뀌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남북한 잘라져서 이렇게 섬나라 같이 됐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에벤에셀의 복으로 이렇게 해주셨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때가 돼서 통일이 되면 교통이 KTX가 유럽까지 연결되고 지하자원 개발하고 관광지 잘 개발해서 관광 수입만 해도 그냥 먹고 살 수 있는 대한민국. 북한이 하도 저렇게 수십 년 동안 삭막하게 문이 닫혀 있으니까 김일성 별장, 금강산, 백두산, 뭐 관광지가 뭐 많잖아요. 그 관광 세계 사람들이 다 모여들면 얼마나 통일 대한민국이 대단하겠습니까? 그런 날이 하루속히 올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대한민국 세계적으로 세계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리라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더 잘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경외하고 예수님 잘 믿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14절에 괴롭게 하던 자들이 몸을 굽혀 돌아오고, 14절에 너를 멸시하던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리고, 14절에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말을 하고, 16절 내가 16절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고 왕의 젖을 빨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물질이 대한민국으로 몰려 들어온다, 그 뜻입니다. 예. 그래서 좋은 영화 같은 거, 그 드라마 같은 거, 대장금 같은 거 이런 거 수출하면 자동차 소나타 10,000대 파는 거, 2만 대 파는 그 돈이 그냥 막 들어온다 이거예요. 지금 시대는. 예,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젖을 빤다. 이게 나 세계에 돈이 몰려 들어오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좋으신 하나님에 관하여 잠시 말씀 상고합니다. 예, 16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영원한 아름다움, 그 다음에 대대의 기쁨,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절을 하고 그냥 물질을 갖다 주고 이렇게 되는 역사 누가 해주신다고요? 하나님이 해주신다. 이 하나님께서. 개인의 생사복과 국가의 흥망성쇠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16절 하반절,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전능하신 분. 우리 지구가 전 세계 우주 만물로 볼 때는 굉장히 조그만한 푸른 창백한 푸른 콩알 같은 게 지구라는 거예요. 지구가. 근데 그 지구 안에서 캐나다, 러시아는 100몇 배 더 크고, 캐나다도 우리한테 뭐 50배 이상 돼요. 미국과 호주, 중국도 우리나라 한 40배 이상 되고, 우리 대한민국 굉장히 쪼만해. 작아. 근데 싱가포르 가면 그래도 우리 어깨 좀 올라가더라고, 어깨가. 싱가포르는 뱅뱅뱅뱅 돌아봤자 그 건물이 그 건물이고 거기가 거기고 그 저 희한한 건물 그거 쌍용에서 진 거 위에 배 같은 거 올려져 있는 거, 그거 한번 가보는 게 또 소원인 사람도 있다네. 보기는 봤어. 뱅뱅 돌아봤자 서울보다 좀 더 크니까 싱가포르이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하면 엄청나게 커요. 그러나 세계적으로 볼 때는 우리나라가 작지만 이 지구가 지구촌이야. 태양이나 그 수많은 큰 별들에 비해 보면 지구는 너무 작아요. 지구촌이야. 우리끼리 잘 살고 협력하면 좋겠는데 이 마귀 사탄과 죄의 역사가 들어가니까 서로 다투고 전쟁 일으키고 죽이고 살리고 하는 모습 보면 주님이 오셔야 이 끝이 나지. 세계 끝날이 가면 갈수록 전쟁은 더 심해진다 그랬잖아요. 기근도 더 심해지고 이단도 더 역사하게 되고, 예, 그래 됩니다. 그런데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위대하신 분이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개인의 생사화복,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 마음 중심에 모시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 대대로 기쁨이 넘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 그 아버지가 우리 번영로 성도님들 잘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잘되게 해주신대요. 성경 요절 한 절 찾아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스바냐 3장 17절. 스바냐 3장 17절. 우리 화면 한번 비춰주시고 시간상 화면 보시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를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답니다. 우리를 어머니가 자녀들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신대요. 어머니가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아빠도 사랑하지만은 어머니는 더 사랑하잖아요. 더 사랑해. 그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대. 그리고 막 기뻐서 외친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하시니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송 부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 마음속에 모시고 성령 충만해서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동행하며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리고 잘 됐을 때, 돈이 잘 벌리고 건강하고 애들이 잘 되고 잘 됐을 때 더 겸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많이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김호중처럼 돈 좀 벌리고 인기 올라갈 때 방심하다가는 절대 안 나. 그 울산 가수의 울산 출신. 술을 먹고 운전하다가 몇 대를 받고 나서 그냥 톡해버려. 그 다음에 막 매니저하고 막 바꿔가지고 했다 하려고 하다가 그건 거짓말까지 하다 나중에 다 들통나서 최고로 때리려면 15년까지 감옥을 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 워낙 유명하고 또 막 변호사 사고 이래가지고 15년까지는 안 되겠지만 몇 년 살 것 같아. 아이고, 그렇게 인기 좋고 그 다음에 변화된 인생으로 사랑의 교회 막 큰 교회 가서 막 찬양을 쫙 부르고 이런 영상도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 예. 그렇게 영광 돌리다가 그만 술 먹고 운전해가지고 막 거짓말까지 하고 절단 나버렸어. 그래서 잘 될 때 항상 조심해야 된다. 예, 잘 될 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로 기쁘게 해주신다는 것은 잘 됐다는 뜻이잖아요. 세계 모든 민족이 뛰어나고 꾸줄지언정 꾸지 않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고 신명기 28장 잘 되게 해주실 때 그때 더 겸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사람 앞에서도 겸손하게 살면서 사랑을 베풀고 도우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아름다운 인생, 기쁨이 넘치는 번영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두 손 들고 아멘 크게 합시다. 축원드립니다. 아멘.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대대의 기쁨으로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줄 믿고 앞으로 남은 생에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